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형태의 경보가 다 나간다. 화재 신호가 들어오면. 왜? 각종 우리 경보 설비하고 화재에 관련된 어, 소, 소방시설이 전부 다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죠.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준비작동식 설비 보시면 감지기 A 들어오면 무슨가 화재 알려주고, 화재 알려주고 어땠습니까? 똑같이 경보가 다 나갑니다. 네, 화재이기 때문에 경보가 다 나간다는 얘기죠. 비상방송도 나가고, 그 다음에 사이렌은 안 나갑니다. 사이렌은 뭐? 뭐하고 연동됩니까? 뭐하고 연동된다? 예, 압력 스위치하고 연동돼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런 거. 가스계하고는 틀려요. 가스계의 압력 스위치는 방출 표시등과 연동이 돼 있어요. 그런 연동 관계를 이제 잘 아셔야 돼. 우리 소방전기 실습할 때 어, 유심히 보셨던 분들은 아, 또 어떤 거하고 연동이 되는 건가를 아셨을 거예요. 연동 관계를. 그래서 사이렌 연동하는 건 뭘로 돼 있다? 압력 스위치에 의해서 사이렌이 나간다. 그래서 자, 감지기 B 동작되게 되면 소화설비가 연동돼 있다. 소화설비가 연동돼 있다. 그럼 바로 솔레노이드 밸브를 열어서 이 차 측으로 물을 넘겨줘야 되겠죠? 자, 보시게 되겠습니다. 감지기 B를 누르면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바로 연동이 되겠죠. 솔레노이드 밸브가 B 눌러보겠습니다. 자, 입력 하나 들어오게 되면 어떻습니까? 바로 솔레노이드 밸브가 개방이 됐죠. 실제 우리 실습에 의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스프링클러 설비 실습할 때. 자, 밸브가 열리게 되면 뭐가 유수가 됐으니까 압력 스위치가 동작이 되겠죠. 자, 압력 스위치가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밸브 개방했습니다. 밸브 개방됐다. 이렇게 해서 수신기, 저 뭐야, 에스브이피에 표시가 돼 있죠. 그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사이렌이 나가겠죠. 저기하고 사이렌이 연동되어 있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사이렌이 나갑니다. 자, 물론 템퍼 스위치 일 차측 밸브를 잠가놨어. 그럼 템퍼 스위치면 밸브 주의 이렇게 해서 현장에 에스브이에프도 표시가 되고 당연히 화재 수신기에도 표시가 되겠습니다. 동작 체계는 이렇게 된다. 자, 물론 일제살수식, 준비살수식 밸브하고 똑같죠. 단지 배관의 상태, 즉 일 차 측 배관은 가압수, 이 차 측은 대기개방 상태. 즉 다시 말씀드리면 헤드가 개방형 헤드를 쓰고 있는 거죠. 동작은 같습니다. 일 차 입력장치 한 개 하면 당연히 지구경종도 나갈 거고요. 비상방송도 나갈 거고요. 스트로보도 나갈 겁니다. 껌뻑, 껌뻑. 이렇게 스트로보도 나갈 겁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동작이 됐다. 하나가 더 동작이 됐다. 그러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돌겠죠. 소화설비 연동을 해놓으면 당연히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렇게 돌아서 이 차 측으로 물이 넘어가는데 헤드가, 모든 헤드가 다 개방형이다 보니까 온 못 방수, 방수구역 모두 전체에 그냥 물이 쏟아지는, 그래서 수손의 피해가 막강하게, 막대하게 발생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사사 수식 설비를 관리하시는 현장에서는 특히 주의하셔야 된다. 오작동이 되게 되면 수손이 너무 피해, 피해가 아주 큽니다. 수손 피해가. 그래서 조심을 많이 해달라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 이 차 측, 아니 뭐 감지기 에이비 동작해서 자동으로 솔레노이드 밸브 열렸으면 유수가 됐으니까 압력 스위치 동작할 거고요. 압력 스위치 동작하면 다시 화재 입력될 거고, 그때 뭐가 나갑니까? 사이렌 연동돼서 나갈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일 차 측에 템퍼 스위치가 동작되게 되면, 밸브를 잠궈 놓게 되면 이렇게 밸브 주의등도 켜질 것이다. 그래서 복구를 시켜 놓고요. 음, 복구가 됐네요. 자, 이런 작동 체계로 될 거고, 복구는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복구시키면 됩니다. 자, 이제 가스계 소화 설비 설명을 이제 작동 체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전용의 수신기가 있다. 그 다음에 수동 조작함이 있고요. 자, 여기도 보면 수동 조작함 있고 기동용기함 있고 사이렌, 감지기 에이비, 그 다음에 방출 표시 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스프링클러 설비는 준비작동식 설비에서 입력 네 개, 출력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고 그랬죠. 입력 네 개가 뭐였습니까? 스프링클러 설비는 준비작동식 pre-action 밸브에서 어, A, 감지기 A, 감지기 B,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입력 네 개, 출력 사이렌, 솔레노이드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자, 가스계 설, 설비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입력 세 개, 출력 세 개죠. 입력 두 개, A, B, 감지기 A, B 입력. 그 다음에 가스가 방출되게 되면 압력 스위치 동작되겠죠? 그래서 압력 스위치, 입력 세 개. 자, 출력 뭐가 있습니까? 방출 표시등, 방출 표시등. 그 다음에 사이렌, 사이렌, 그 다음에 뭡니까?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입력 세 개, 출력 세 개. 자, 동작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여러분 현장 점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기동용 가스 되어 있는데 항상 안전핀이 여기 뒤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항상 안전이 최고입니다. 안전이. 안전핀을 뒤에서 뺐다가 여기다 꽂은 상태에서 항상 솔레노이드 밸브를 분리시킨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혹시나 오격발되면 큰일 나니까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 뒤에 안전핀을 고리에다가 오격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리에 넣고 그 다음에 풀어낸다. 풀어낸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안전한 장소, 혹시나 사람이 이 침이, 침이 격발 중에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사람이 없는 쪽으로, 없는 쪽으로 놓고 항상 시험을 하신다. 그래서 시험하실 때는 다시 안전핀을 빼서 제자리에 놓고요. 항상 소방시설을 점검한다, 시험한다라는 거는 간접적인 시험을 하는 거예요. 실제 헤드를 터뜨려 보거나 가스를 터뜨려 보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재산 피해도 엄청나게 날 뿐더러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모든 시험을 한다는 건 어떻습니까?
해당 시설을 간접적으로 시험해서 성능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지 실제 터트려가지고 막 재산피해 엄청 내고 이런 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 터트려보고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이제 시험기관이나 인증기관에서 테스트할 때나 하는 것이지 우리 일반 현장에서 점검한다고 다 터트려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격발을 해가지고 어때요? 간접적으로 우리 가스계 소화설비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